안녕하세요. 지혜 일 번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사람의 본성을 가장 빠르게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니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모든 인간에게는 가려두고 싶은 일면이 존재하고 심지어 친밀한 이들조차도 그러한 면을 알아채지 못할 때가 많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숨긴 그 면모가 드러나는 순간들이 오며 특히 우리가 뚜렷한 이유 없이 타인을 몹시 싫어하게 될 때 그것은 가끔 우리가 인식하고 싶지 않은 것이나 우리 내부의 어떠한 특성이 반영된 것일 수 있다. 심리적으로 이러한 현상이 나타내는 것을 그림자의 투사 현상이라고 한다. 가끔 타인의 부정적인 말이나 행위가 문제의 원인으로 여겨지기도 하지만 그 근본에는 숨기고자 하는 자신의 특성이 반영되어 있다는 의미를 지닌다. 때때로 나는 스스로를 잘 표현하고 싶고 타인의 인정과 존경을 받고 싶은 갈망을 느낀다. 그런데 남들이 스스로를 과시하고 자신감을 드러내는 모습을 보며 그 방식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나는 그런 행동을 취하는 방법을 선택하지 않았다. 내가 추구하는 것은 타인에게 인정받는 것이지만 그 과정에서 남을 의식하여 자랑스럽게 행동할 수 없는 내 자신의 성향 때문에 나는 종종 내면의 갈등을 겪곤 한다. 그렇기에 남들이 나를 바라보는 시선보다는 나의 진정성과 겸손을 유지하는 것에 더 중점을 두려 하지만 때로는 자신의 능력을 인정받고 싶은 내적 욕구 사이에서 모순을 느낄 때도 있고 과거에 내가 잘난 척을 하다가 본의 아니게 나쁜 결과를 맞이한 적이 있으며 그 경험이 나를 조심스럽게 만들었다. 내 안에는 능력을 뽐내고 싶은 욕망이 있지만 그 부정적인 경험 때문에 표현하는 것을 스스로 억제하게 된다. 때론 다른 이들이 자신의 성취를 당당히 드러내는 것을 보며 부러움과 함께 자신도 그렇게 하고 싶은 마음이 들지만 내가 노력하고 있는 수준에 도달하지 못했다고 느끼면 그것이 실망과 답답함으로 이어진다. 어떨 때면 내가 자랑하고 싶은 순간들이 있는데 그럴 때마다 이는 내 평소의 겸손한 자아와 너무 대조되어 어색함을 느낀다. 이러한 감정의 충돌은 주변 사람들도 나의 행동에 당황할 수 있다는 두려움으로 인해 더욱 강화된다.
그 결과 내면의 욕구는 때로 싫증나는 태도로 표출되기도 한다. 나는 이런 갈등을 해소하고자 내적 갈망과 외적 표현 사이에 균형을 찾으려 노력하지만 그렇지 못할 때의 실망감은 여전히 나를 방해하는 감정 중 하나이다. 우리는 자신의 내면에 숨겨온 욕망이나 감정을 밖으로 나타내는 다른 사람들에게 거부감을 느낀다. 심리적 관점에서 본다면 우리가 불편함을 느껴온 타인의 특성에는 가끔 우리의 숨긴 면모가 반영되어 있다고 할 수 있다. 이러한 명제를 전면적으로 부정하기란 어려운 것이 사실이다. 왜냐하면 때때로 우리가 타인에게서 본 것이 자신의 내면의 어떤 부분과 울림을 가진다는 것을 느끼기 때문이다. 물론 모든 감정이 이런 식으로 해석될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타인을 싫어하는 무수히 많은 이유 중 일부만이 우리 내부의 모습과 연결되어 있을 뿐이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때론 우리가 무언가를 격렬히 거부할 때 그것이 우리 자신의 가치관과 한계를 드러내기도 한다는 사실이다. 세상은 아는 만큼만 보인다는 말처럼 우리가 인지하는 세계의 경계 내에서만 우리의 싫증이나 불편함의 이유가 형성된다. 이러한 방식으로 우리가 싫어하는 것들을 통해 타인뿐만 아니라 자신의 정체성에 대한 통찰을 얻을 수 있기도 한다. 사람의 걸음걸이는 때때로 그들의 성격이나 가치관에 대한 실마리를 제공하고 특히 바쁘게 오가는 사람들로 가득 찬 거리에서 걷는 사람의 모습을 통해 그 사람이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는지 엿볼 수 있다. 공공장소에서 그들의 행동은 가끔 사회적 의식의 차이를 반영한다. 예를 들어서 누군가 질서 있게 행동하여 타인에게 방해가 되지 않도록 배려하는 모습은 그 사람의 사려 깊음과 배려심을 보여주는 것이 될 수 있다. 반대로 제멋대로 행동하여 다른 사람들에게 불편을 초래하는 사람들은 공동체 의식과 타인에 대한 존중이 부족할 수 있다는 점을 드러내는 경우가 많다. 이러한 행동들은 그들이 속한 사회의 행동 규범과 개인적인 특성에 대한 통찰을 제공하여 한 개인의 행동이 어떻게 사회적 영역에서 평가받는지 그리고 개인의 자기인식이 어떠한지 그 자체로 말해주는 예가 될 수 있다. 산책로를 따라 가거나 번화가를 걸을 때 가끔 우리는 손에 손을 잡거나 나란히 연이어 걷는 사람들의 집단으로 만나기도 한다.
이들 중에는 오가는 사람들을 의식하고 있는 듯 하면서도 다가오는 사람에게 길을 양보하지 않는 이들이 있고 그들이 서로의 동행을 중단하지 않으려는 의도인지 확실하지 않지만 이러한 행위는 공공의 공간을 공유하는 데 있어서 다소 자기중심적이며 주변에 대한 배려가 부족하다고 볼 수 있는 행동으로 해석된다. 이것은 나아가는 길에 타인이 자신의 통행에 영향을 받을 수 있음을 알고 있음에도 여전히 자신의 행동 양식을 고집함으로써 개인의 편의를 우선시하고 공공의 이익이나 타인의 편의를 뒷전으로 미루는 사고방식을 반영할 수 있으며 이런 태도는 공동사회 구성원으로서 필요한 상호 존중과 배려의 정신이 결여되었음을 보여주게 된다. 내 경험에 비추어 볼 때 일부는 대화로 해결하기 어려운 이들이 섞여 있고 그들은 자신의 행동에 대한 타인의 불편함을 신경 쓰지 않으며 본인이 원하는 대로 행동하는 경향이 있다. 우호적인 상황에서는 그 행동들이 쉽게 간과되곤 하지만 사이가 멀어지거나 자신의 이해관계에 반하는 상황이 발생했을 때 자신의 진짜 성향을 드러낸다. 그러한 순간에는 예의를 저버리고 무례한 행위를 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한다. 이런 태도는 가끔 공공장소의 행동이나 개인의 성향 및 관계에 대한 접근 방식도 명확히 드러난다. 상호 존중과 이익이 조화를 이룰 때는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 그 균형이 깨어질 때 진정한 인격과 태도가 드러남을 감안한다면 이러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경계를 유지하는 것이 필요할 수도 있다. 어떤 사람들은 타인을 불편하게 하는 행위를 크게 문제 삼지 않는 대신 주변 사람들이 그러한 불편을 당연히 받아들여야 한다는 태도를 보일 때가 있다. 이들은 별다른 의식 없이 다른 이의 곤란스러운 일을 자연스러운 일로 여기고 감수해야 할 부분으로 몰아가는 무감각한 접근을 할 가능성이 높다. 이런 유형의 사람은 신중하게 다루어야 할 대상임이 분명하며 그들의 행동 양식을 이해하고 적절히 대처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러한 사람들과의 상호작용에서는 개인의 경계를 명확히 설정하고 그들의 자기중심적인 태도에 지나치게 휘둘리지 않도록 주의를 기울여야 하며 상대가 자신의 행동을 제어하지 않는 한 그런 상황을 예방하고 관리하는 일은 우리 각자의 책임이 되어버린다.
사물을 빌려주고 받는 과정은 사람들에 대한 식견을 넓히는 일이 될 수 있고, 이러한 단순해 보이는 행위를 통해 신뢰와 책임감이 높은 이들을 식별할 수 있으며, 사실 사람들과 물건을 주고받는 행위는 신중한 판단을 요구하는 복잡한 상호작용에 속한다. 물건을 원래 상태로 돌려받을 때 우리는 그 사람의 믿음직함과 앞으로의 인간관계를 유지하고 싶은지 여부를 평가하게 된다. 또한 이 과정은 빌린 물건에 대한 그 사람의 존중과 관리 능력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사물을 돌려보낼 때의 태도와 근성을 통해 그 사람과의 관계를 중단해야 할 필요성까지 가늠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된다. 누군가 남의 물건을 마치 자기 것처럼 잘 관리하고 사용 후에는 원래 상태로 돌려주는 사람들이 있으며, 이런 사람들에게는 기꺼이 다시 물건을 빌려주는 마음이 생긴다. 그렇게 배려심 깊게 행동하는 자에게는 재차 지원을 아끼지 않을 뿐더러 그 관계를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게 마련이고, 그 사람은 빌려준 자의 입장을 고려해주며 이는 깊은 공감 능력과 배려심의 증거로 타인에 대한 세심한 매너를 나타내는 행동이기 때문이다. 반면에 물건을 부주의하게 다루고 나 몰라라 태도로 반환하는 사람들은 앞으로는 무언가를 빌려주고 싶지 않게 만든다. 이런 경우 다시 그들에게 물건을 빌려주겠다는 마음보다 함께 일할 직업조차 사라진다. 그들의 행동은 단순히 물건을 대하는 태도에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일상적인 상호작용 속에서도 빈번히 배려와 공감의 결핍을 드러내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다. 업무든 개인적인 관계든 이러한 타입을 가진 사람과의 교류는 스트레스를 초래하므로 자연스럽게 그러한 연결을 망설이게 되는 상황이 종종 발생한다. 그보다 더 깊은 문제를 가진 사람은 물건을 돌려주는 것 자체를 잊어버리거나 강제로 요구하지 않는 이상 반환하지 않는 타입이다. 이런 행태는 자신의 책임을 소홀히 하여 타인에게 불편을 초래하는 것으로 도덕적으로 심각한 태만의 예로 볼 수 있고, 이는 물건을 소중히 다루는 기본적인 정직성을 결여한 것으로 해석될 수 있으며, 어떤 좋은 성품을 가진 사람이더라도 이런 유형의 사람과는 교류를 지속하면 안 된다는 점이 명백해진다.
우리는 일상에서 예의를 갖추는 편으로 자기보다 우위에 있다고 간주한 사람들에게 갑자기 자세를 바꾸어 가르치려 드는 사람들을 만나고 특히 상대방의 외모나 옷차림에 따라 태도를 달리하며 겉모습이나 상황에 따라 쉽게 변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들은 종종 어리거나 순해 보이는 사람들 앞에서 무례하거나 심지어는 경멸적으로 행동하기도 한다. 이러한 행위는 표면적인 것에 지나치게 휘둘리는 경향을 보이며 진정한 내면의 인격과 성품이 결여되어 있음을 드러내는 사례로 볼 수 있다. 이러한 모습은 상대를 평가하고 대하는 근본적 태도에서 품격 있는 소양이 결여되어 있다는 징표가 된다. 친절을 베풀었을 때 개인의 진정한 성향이 가끔 노출되곤 한다. 초기에는 본 모습을 감추고 있지만 상대방의 호의에 점진적으로 그들의 진짜 모습이 드러나는 경우가 있고 호의를 진심으로 감사하게 받아들여 화답하는 사람들과는 깊은 유대를 형성하고 싶어진다. 반대로 상대방의 친절을 가볍게 여기며 그것을 당연하게 생각하는 사람들, 최악의 경우 이용하려는 태도를 보이는 사람들에게는 경계가 필요하는 것이다. 이러한 사람들에게 지속적으로 친절을 베푸는 것은 자신에게 해가 될 수 있으므로 적절한 거리를 두면서 관계를 정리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일 수 있다. 타인과의 관계가 개인적인 이익에 기반하지 않았을 때 나타나는 행동을 통해 한 사람의 진정한 성격을 파악할 수 있는 경우가 많다. 개인적인 연결고리나 상호 이익이 없는 타인에 대한 대우는 그 사람이 가진 본연의 인성을 반영하는 순간이 되고 이러한 상황은 가장 순수한 형태의 사회적 상호작용을 보여주며 그를 통해 한 개인의 본질적인 인품과 가치관이 나타나는 것을 관찰할 수 있다. 식당에서 종업원에게 주문을 하거나 불만 사항을 제기할 때 나타나는 사람의 행동 양식은 그들의 본래 성격을 드러내는 창이 될 수 있고 봉사자 직원들에게 무례하게 행동하거나 예의 없이 대하는 일련의 태도들은 그 사람의 일반적인 인식과 일상적인 행동 방식을 분명하게 나타내는 지표가 된다. 최근에 한 신문 기사에 따르면 회사에서 연락한 고객이 직원에게 무례하게 처음부터 반말을 사용하여 직원이 그와 같은 언어로 응대했다는 이유로 분쟁을 일으킨 고객에 관한 사건이 보도되었다. 같은 상황에서도 직위가 높거나 사회적 영향력이 있는 사람들 앞에서는 그러한 행동을 취하지 않았을 것이다.
이는 그들이 위계 구조나 사회적 영향력을 인지하고 상황에 따라 행동을 조정할 수 있다는 판단을 한 것으로 보이며 사회적으로 자신보다 취약할 것으로 예상되는 자들 앞에서는 권위를 과시하고자 하는 심리가 드러나게 되면서 결국 본인의 근본적인 태도를 드러낸 행동이 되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사회적, 상대적으로 약한 위치에 있는 사람들에 대한 대우를 통해 개인이 경험한 미결의 불만과 스트레스가 드러나는 경향이 있다고 지적한다. 이는 그들이 평소에 나타내지 못했던 성향이나 본연의 성품이 표출되는 순간으로 볼 수 있는 것이다. 자신이 처했던 어려운 상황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와 유사한 입장에 있는 타인에게 공감하는 대신 편견이나 경멸적인 태도를 나타내며 거기에서 일종의 스트레스 해소를 찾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같은 부족한 성숙도를 보이는 사람들과는 거리를 둘 필요가 있기에 그들의 부정적인 에너지가 자신에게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끊임없는 경계를 유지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지금까지 사람의 본성을 가장 빠르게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